성도들과 인사를 나눕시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 옆에 분께 감사합시다. 당신 때문에 감사합니다. 다시 합시다. 당신 때문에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께도 감사하고 우리 식구들, 우리 자녀들, 또 옆에 앉아 계시는 성도들로 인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감사하는 그러한 우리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의 숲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예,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먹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 제가요, 음, 오늘 추수감사, 맥주감사절 준비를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농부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농부들이 참 지혜롭다. 어떤 측면에서 지혜롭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 두 노트 천이백 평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천이백 평 전체에 복숭아 나무를 심을 때 몽창 조생종 나무만 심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심느냐? 사백 평씩 나누어서 사백 평은 조생종, 또 사백 평은 중생종, 또 사백 평은 만생종, 이렇게 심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것은 바로 노동력의 분산을 가져와서 일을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그렇게 에, 복숭아 나무를 심어도 그렇게 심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수확을 할 때, 수확을 할 때 왕창 천이백 평 다 따려고 하면은 너무 힘들잖아요. 삼백 평 먼저 따고, 그 다음에 또 사백 평 먼저 따고, 그 다음에 사백 평 먼저 따고, 그 다음에 사백 평 따고. 그래서 조생종 따고, 중생종 따고, 만생종 따고, 그렇게 하면서 노동력을 분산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가격의 그 리스크, 위험을 줄일 수 있어요. 조생종만 했다. 그럼 조생종이 만약에 가격이 바닥을 쳤다. 그러면 그 농사 망하는 거예요. 때로는 조생종이 가격이 좋을 때가 있고, 때로는 만생종이 가격이 좋을 때가 있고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평균치의 가격을 확보할 수가 있는 그런 안정성이 있다는 거죠. 이 농부의 지혜로움이 그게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뿐만 아니라 그 농부는 그렇게 지혜롭게 하지만, 그러나 더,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요, 농부가 부지런하고 때로는 성실하게 일하는 것도 있지만 그 위에, 더 위에 큰 손이 있어요. 그 큰 손이 뭐냐면 날씨죠. 기후.
아무리 농부가 아침 일찍, 우리 새벽 기도 다섯 시, 그러면 다섯 시 반에 대충 맞춰요. 그러면 삼십 분 기도하고 나가거나 아니면 바로 나가서 아침 일찍이 농토에 가서 일을 아침 일찍부터 해질녘까지 일을 했다고 봐요. 열심히 농부가 일을 했어요. 부지런해요. 농사는 기본적으로 부지런함으로 시작한다고요. 그런데 우박이 왔다. 어제 제가 큰 형님 집에 갔어요. 오랜만에. 왜 갔느냐? 작은 형님이 감자를 심어서 감자를 이백오십 박스인가 했대요. 그래서 형님하고 동생들하고 이제 감자를 주려고, 그래서 감자 가져가래요. 그래서 감자 가지러 갔거든요. 근데 감자를 그렇게 받아왔는데 한 박스를 이십 킬로그램인가 뭐 십 킬로그램인가 받아왔는데, 농사는 농부가 부지런하게 일하는 것은 기본적이고 그 너머에 하늘의 뜻이 있어야 돼요. 하늘, 하나님이 그 기후를 제대로 주시고 또 비를 주셔야만이 가능해요. 근데 저희 고향 바로 옆에, 옆에 그, 그 조동탁, 조치훈 씨죠. 조치훈 씨 마실이 살아요. 그 청록파 시인 중에 한 사람이 조치훈 씨인데, 그 마을에는 우박이 와서 농작물을 아주 박살을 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우리 고향이지만은 한 마실에는 멀쩡하고 또 한 마실에는 우박이 와서 모든 농작물을 아예 박살을 냈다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뭘 하느냐, 뭘 얘기하느냐. 농부가 기본적으로는 부지런해야 한다는 것은 전제예요. 그건 누구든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그 농사는 그 위에 하나님이 주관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농사뿐만 아니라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직장 다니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고대의 농사를 짓는 농부들은 어떨까요? 그 고대의 농사를 짓는 농부들의 마음은 그들이 얼마나 부지런했겠어요. 그러나 그 부지런한 너머에 뭐가 있느냐? 하늘의 날씨, 기후 이런 것들로 인해서 풍년을 맞이하기도 하고 때로는 흉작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한 해의 농사를 거두어 들였다는 것은, 무사히 곡물을 우리의 곳간에 거두어 들였다는 것은, 이것은 기쁨이 넘치고도 넘치는 그런 상황에 있어요. 오늘 본문은 어떤 본문이냐? 바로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위치해 있는데, 출애굽기 삼십사 장은 바로 십계명을 두 번째 받던 그런 상황 속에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출애굽기 십이 장의 유월절을 지나서 출애굽하고 난 이후에 출애굽기 이십 장에 와서 이제 십계명, 첫 번째 십계명을 받는데 그 십계명을 받는 동안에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다가 내려오지 않으니까 아론을 중심해서 금송아지 사건이 일어나고 그 사건 이후에 오늘 이 본문이 주어졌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을 설명은 그렇게 드렸고, 자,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큰 제목을 이렇게 잡았어요. 보십시오. 축제를 즐기라. 축제를 즐기는 것은 어느 한 시점, 한 포인트만 즐기는 것이 아니라 긴 기간을 즐길 수 있다는 그 의미가 이 제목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의 시작은 언제부터인가? 목사의 감사의 시작, 우리 성도들의 감사의 시작점이 언제부터인가 이에요. 이것을 질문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하고 난 이후, 출애굽은 언제냐? 유월절이에요. 유월절을 지키고 출애굽을 하고 난 이후에 광야를 지나서 결국은 가나안 땅에 들어왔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와도 여전히 유월절을 지킵니다. 이제는 광야 생활이 끝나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 가나안 땅에는 농경사회입니다. 그리고 목축사회입니다. 이 유월절 바로 다음이 무슨 날이냐? 유월절 바로 다음이 바로 초실절입니다. 초실절. 이것은 바로 이 유월절을 지키고 난 이후에 제사장이 들판에 가서 보리죠. 보리를 한 움큼 베어서 그 보리를 타작해서 제단 북편에서 하나님께 소제를 드리고 난 이후에 이제 그때부터 모든 농사, 농사를 진 사람들이 보리를 추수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리를 추수할 뿐만 아니라 시장에서 보리를 매매할 수가 있어요. 그동안 작년에 다시 말해서 구월이나 시월쯤에 모든 추수, 수장절을 끝내고 모든 추수를 해서 창고에 들어놨던 것을 이 다시 말해서 우리로 말하면 겨울이죠. 겨울 동안 그 모든 곡식을 먹고 치웠어요. 그러니까 봄이 되니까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이 유월절이 다가왔고 유월절이 다가와서 초실절이 지나야만이 이 제사장이 달려나가서 보리를 추수해야만이 우리 집도 추수하고 우리 성도들 집도 추수하고 또 북편에 있던 이웃집도 추수하는 그런 추수의 딱 계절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 성도들이, 온 백성들이 이 초실절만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 표를 보여주면 이렇게 표를 볼 수가 있어요. 보세요. 유월절, 유월절을 무교절과 함께 합치면 아빕월 십오일이에요. 이 날이 언제냐? 토요일이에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이 유월절을 지키죠. 무교절을 지키는 거죠. 그리고 이, 어, 아빕월 십오 일이 토요일이면 이게 안식일이거든요. 안식일. 안식일 다음 날이 언제냐? 십육 일이죠. 그러니까 아빕월 십육 일이 되면은 바로 이것은 주일을 얘기해요. 주일을 얘기하고, 이제 이 초실절부터 시작해서 칠칠절이라고 얘기했는데, 이 칠칠절은 것은 칠 주 동안 추수를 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칠칠절을 지킬 때에는 이 초실절부터 시작해서 칠 주 동안 곡식을 거둬들이는 그 긴 기간이에요. 그것을 다르게 말해서 오순절이라고 얘기하는데, 오순절은 오십 일째를 말하고 있고, 칠칠절은 바로 일곱 번의 주일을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칠칠이 사십구, 그래서 사십구 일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난 이후에 마지막 추수절은 수장절. 수장절은 모든 추수를 해가지고 그것을 창고에 딱 들여놓는 것이 수장절. 그러면서 함께 수장절을 다르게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초막절이라고 얘기하는데, 초막절은 추수 다 하고 난 이후에 그 일주일 동안, 일주일 동안 모든 자녀들이 모여서 초막에서 하나님께서 한 해 전체를 결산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농사, 봄 농사뿐만 아니라 여름 농사, 가을 농사 전체를 추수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라는 마지막 절기가 바로 이 수장절이에요. 자, 그러므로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부터 감사하느냐? 유월절이 지나고 난 이후부터 감사를 하는데 그 기간이 얼마나 되느냐? 무려 사십구 일이에요. 그것을 가리켜서 칠칠절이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오십 일째가 되면은 오순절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이십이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칠칠절 곧 새 말에는, 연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다시 말해서 이 문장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칠칠절 곧, 한번 보여주실래요? 여러분 보십시오. 칠칠절 곧 동절이에요. 칠칠절이 곧 뭐냐? 그, 그것을 설명하기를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아, 칠칠절은 바로 초실절이다 하는 것을 알아요. 초실절이 맥추절의 시작의 절기고, 그것이 계속적으로 일곱 주가 거치면서 보리추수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밀추수를 하게 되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 나라가 길쭉해요. 지도를 보여주면 이 지도를 보고 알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보세요. 저 지도 하단에 빨간 동그라미인데 저 하단에 동그라미 지명이 어디냐? 브엘세바예요. 우리로 말하면은 저 한라예요.
한라. 그리고 그것이 북단으로 쭉 올라가면 최고 끝자락에 있는 동네가 어디냐? 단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라고 그렇게 표현하면 전국토를 아우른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말처럼 한라에서 백두까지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 추, 어, 이 맥, 어, 이 맥추절은 초실절부터 시작하는데, 여러분, 저 땅끝 해남이 추수를 빨리 할까요? 저 북쪽, 북쪽 강원도가 추수를 먼저 할까요? 이 곡식마다 조금 다른데요. 이 이스라엘은 어디부터 추수를 하냐면은 남단부터 추수를 해요. 브엘세바부터. 그냥 추수를 쭉 하면서 올라오는 거예요. 일종의 조생종 앞에 먼저 앞에 남단 남쪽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중부하고, 그 다음에 북부하고. 자, 화면 바꿔주세요. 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절기는 초실절부터 시작해서 칠 주 동안 온 전국토가 남단부터 기쁨이 오고, 그 다음에 중부의 기쁨이 오고, 또 북부의 기쁨이 오고, 그렇게 이 보리추수를 쭉 하면 보리추수 다음에 약 한 달 뒤에 무엇이 여무냐? 밀이 여물어요. 그럼 보리추수 끝나고, 그리고 그 이어서 또 밀추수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렇게 사이클이 이렇게 도는 거예요. 남단부터 보리추수, 중부의 보리추수, 그 다음에 이 북부의 보리추수, 다시 돌아오면은 남단의 밀추수, 그 다음에 중부의 밀추수, 이제 북부의 밀추수. 그렇게 되니까 이 모든 전국토가 추수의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자, 이것을 우리 성도들에게 적용하면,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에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았어요. 출애굽을 했어요. 자, 우리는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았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월절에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 사실을 믿는 성도들에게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성도들, 우리 예수께서 십자가의 어린 양으로 죽으셔서 나를 구원한 이 진리를 믿는 분만 아멘으로 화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그 사람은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죽었던 그 예수를 나의 구원자로 삼으면 그 다음 날이 어떤 날이냐? 초실절이 시작되는 거예요. 맥추절 일곱 주가 계속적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 성도는 언제부터 기쁨을 누리냐? 그 감사의 날이 언제부터냐? 바로 초실절부터예요. 그래서 그 초실절을 어떻게 신약에서 말하냐? 바로 부활의 첫 번째의 열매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것은 유대인들로 말하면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은 이 제사장이 가장 먼저 보릿단을 가서 한 단을 베고 와서 이것을 추수를 해가지고 하나님께 소제를 드리고 난 이후부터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곡식단에 낫을 댈 수가 있고 또 이 보리를 매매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얼마나 기다리겠어요? 가을에 추수했던 그 모든 곡물들을 다 먹어치웠으니까 온 가족들이, 아이들이 배고프다고 쪼르고 울고 난리인데 빨리 유월절이 다가오고 빨리 초실절이 다가와서 추수를 해서 그 보리 추수를 우리 가족들에게 제공해야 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제공받은 그 가족들이 얼마나 기쁘겠어요. 배를 쫄쫄 굶고 있던 그 백성들이 이제는 풍성하게 보리밥을 먹을 수 있으니까요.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감사의 시작이 언제냐? 예수를 믿고 난 이후부터 우리의 모든 삶은 감사로 가득 차는 삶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의 심령 가운데 예수 믿고 난 이후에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심령 속에 감사가 샘솟듯이 일어나는 그러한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에 여러분 빨간 글씨 한번 읽어보실래요? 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다시 말해서 유월절을 지난 이후에 초실절부터 일곱째 주 동안은 온통 감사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표현한 것이 범사에 감사하라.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모든 삶은 범사에 감사하는 삶이다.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일본의 다케다라는 그 회장님이 계시는데 이분이 만든 빵이 어떤 빵이냐면은 이런 빵이었어요. 다마코 보로라는 빵인데 이 빵이 만들어진 유래가 있어요. 이 사장님이 이 그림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 빵 여러분 일본에 가시면 한번 어, 사 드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보세요. 그림 안 보여주세요? 안 됐나요? 아, 아, 이 빵이에요. 이 빵인데 이 빵 이름이 다마코 보로예요. 근데 이 빵이 어떻게 만들어졌냐면요, <clears throat> 이 사장님은 최고의 품질의 빵을 만들고 싶었어요. 이제 됐어요. 제가 말 안 해도 알아서 이렇게 해주세요. <laughs> 자, 어, 예. 이 제품이 얼마나 좋은 제품이냐면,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좋은 제품이 되었냐면, 이 사장님은 좋은 제품을 만들고 싶었어요. 빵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사장님이 아, 좋은 빵을, 좋은 제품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감사의 마음을 가져야겠다. 그래서 이 사장님이 직원들에게 빵을 만드는 동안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을 하면서 빵을 만드는 직원에게는 봉급뿐만 아니라 봉급의 알파 수당을 더 줬어요. 그러니까 이 직원들이 이제 기뻐가지고 이 빵을 만들 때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그 빵을 만들었대요. 그러니까 이 빵 속에는 감사의 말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빵이 사람들이 먹을 때에 그 빵 맛이 최고의 맛이 되어서 이 다케다 사장님이 큰 부자가 됐다는 거예요. 우리 사람 믿음의 성도들, 우리 가운데 때로는 감사할 일도 있고 때로는 감사하지 못할 일도 있지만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는, 그러면 우리가 무엇에 대해서 감사할 것인가? 두 가지입니다. 그 첫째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물질을 주심에 감사. 오늘 본문의 흐름은 뭐냐면 보리예요. 쫄쫄 굶고 있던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보리를 허락하신 거죠. 두 번째 감사할 것이 뭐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성령 주심을 감사하는 거예요. 자, 우리 사람 믿음의 성도들, 유월절이 지나고 안식 후 첫날에 제사장이 보리밭에 가서 보리를 한 움큼 베어와서 그것을 추수해서 하나님께 제사 드린 초실절 제사 지낸 이후에 모든 백성들이 밭에 나가서 우르르 밭에 나가서 보리를 추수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추수를 하고 난 이후에, 타작하고 난 이후에 그 보리를 시장에서 매매할 수가 있어요. 그전에는 일절 보리를 아무 개인적으로 가서 자기 밭이라고 해서 보리를 타작할 수 없어요. 벨 수가 없어요. 그리고 보리를 시장에 매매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제사장이 제사를 지낸 이후부터는 이 보리를 추수해서 먹을 수 있다는 것, 이것이 감사한 거예요. 지난주 점심때였어요. 지난주 점심때 점심을 먹는 자리에 김덕만 장로님하고 같이 앉아서 밥을 먹게 되었어요. 그래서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그런 얘기했어요. 참 뭐 경기가 어렵다는 얘기도 하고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장로님하고 얘기했어요. 야, 장로님, 그래도 우리가 참 잘 살지요. 어떤 측면에서 잘 사느냐? 집집마다 다 자가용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 자가용을 생각하면 제 어릴 때의 추억은 제 사촌 형님이 제 경북 영양 일월면 도계동 육백구 번지에 저희 집에 왔을 때 각그렌즈를 타고 오셨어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각그렌즈를. 각그렌즈를 타고 오시면서 이제 갈 때 저한테 만 원짜리 용돈을 줬는데 그 용돈을 받을 때 제 손이 떨렸어요. 용돈이 만 원은 음아, 요즘으로 말하면 거의 한 제 느낌상 한 백만 원은 되는 것 같아요. 각그렌즈를 타고 온 그 사촌 형님이 저에게 용돈을 만 원을 줬어요. 그 각그렌즈를 처음 봤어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 집집마다 자가용 없는 집 있나요? 여러분 가정에 차 기본적으로 한 대를 다 가지고 계시고 때로는 심지어 식구가 두 명, 세 명, 네 명인데 자동차가 두 대씩 굴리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물질의 풍요를 누리고 있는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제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제 어릴 때 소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집에, 집 안에 화장실이 있는 집에 사는 것이 소원이었어요. 저는 소원을 이루면서 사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얼마 전만 해도 우리 화장실은 다 밖에 있었어요. 근데 그 화장실이 어느 날부터 우리 집 안에 들어와서 우리의 삶이 얼마나 풍요롭고 편리해진 줄 몰라요. 여러분, 아직도 불편하시나요? 집이 작다고 불편하시나요? 아파트 평수가 적다고 마음이 불편하시나요? 제, 내 친구는 오십 평에 사는데 나는 삼십 평에 산다고 질투하시나요? 여러분, 한겨울에 오줌 누러 똥 누러 밖에 나가지 않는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 성도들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경제 발전을 주시고 우리 가운데 먹거리를 풍성히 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 풍성한 물질 주심에 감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성령 주심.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십계명을 언제 받았느냐? 출애굽 이후에 오십 일째 받았다는 전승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십계명을 주셨다면 우리에게는 뭘 줬느냐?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셨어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우리 가운데 들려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하나님께 받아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 주셨느니라. 아, 오십 일째, 다시 말해서 유월절 지난 이후에 오십 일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허락하여 주셨다. 성령을 허락하여 주심으로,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심으로 우리의 삶을 다 도와주시는 거예요. 모든 것을 지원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성령 하나님께, 성령 하나님과 함께 기도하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갈 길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지혜가 없을 때 성령 하나님과 함께 기도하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지혜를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지원해 주시는 그런 참 좋으시는 도우미 같은 분이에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 우리는 무엇에 감사를 할까요? 두 가지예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풍성한 물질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두 번째, 우리의 심령 가운데 친구와 같은 성령 하나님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시다. 이제 말씀을 맺을까 합니다. 축제를 즐기십시오. 유월절 이후에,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항상 감사하는 그러한 감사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무엇에 감사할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 가정에게, 우리 교회에게 풍성한 물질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 뿐만 아니라 우리 심령 가운데 친구, 아주 베프, 베스트 프렌드, 최고의 친구를 허락하여 주신 성령 하나님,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하며 하나님께 나가는 우리 모든 자인교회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맥추 감사절을 맞이하면서 우리 모두가 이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 감사의 시작이 언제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그 다음 날부터, 구원받은 그 다음 날부터 감사의 절기가 시작되어서 무려 칠칠절 칠 주 동안 하나님께 감사하며 온 동네 동네마다 보리추수 밀추수 한다고 얼마나 얼마나 웃음꽃이 피는 마을 마을들이 되었습니까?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 역시 구원받음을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성도들과 함께 만나 감사의 덕담을 나누게 하옵소서. 우리가 무엇에 감사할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물질 주심을 감사하게 하옵소서. 우리 가운데 성령 하나님 보내어 주심을 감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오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